Fx라고 가정을 하라고. 알겠지?
네.
이걸 기억하라고. 분자를 뭐 한다고? Fx로 가정한다. 이것만 기억하라고. 분자를 fx로. 그럼 저 새끼는 limit x가 마이너스 1을 향해 갈 때 x 빼기 빼기 1분의 fx 탁 넣는 거야. 이렇게. 그지? 맞아 안 맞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 새끼가 수렴을 해 무조건. 그리고 0분의 0꼴이니까 무조건 분자는 어디로 가야 될까? 0을 향해 갈 수밖에 없어. 맞아. 0을 향해 갈 수밖에 없잖아. 빼기를 넣었을 때 f 빼기 1은 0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0분의 0꼴이었으니까 0분의 0꼴에 분자를 취하란 거잖아. 그럼 당연히 f 빼기 1은 0이 될 수밖에 없어. 이렇게 식 세워. 얘 뭘 의미해? F prime 빼기 1을 의미하잖아.
마이너스 1. 네.
아,
이해가죠? 그럼 우린 지금 뭐 한다?
네.
이제 fx를 미분하면 되는 거지. F prime x는 6x의 5제곱 더하기 3이 돼, 안 돼? 이해가요? 그럼 빼기를 대입하면 6 곱하기 빼기 1의 5제곱 더하기 3이 돼서 빼기 3이 답이 된다라는 거야. 이해갑니까?
네.
네? 나경 돼? 자, 살짝 정리하시고 24번을 풀어보세요.
아, 안 되는 것 같은데.
안 되는 게 어딨어?
예?
죄송합니다.
무서워요.
아, 뭐
몇 번 풀어보라고 하셨죠?
<coughs> 밑에 거 풀으라고.
알겠습니다.
아, 감기 기운 어제 에어컨을 틀고 잤더니.
선생님 저한테 왜 우신 거예요?
아.
24번이요?
바로.
촥촥촥.
쉽지 않긴 하다.
요거 재밌구만. 얘는 0으로 가야 되지. 그렇지.
오, 아, 맞네.
그런 거예요.
자, 얘를 fx 가정을 하면
아니. 오케이. 한번 봐주겠어.
<laughs>
지워도 되지 이거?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이쿠, 네.
24번 답 뭐 나와?
안 나옵니다.
왜 안 나와?
4번이요.
4번 나와?
오, 잘 찍었다.
오, 맞아.
그럼.
그럼요.
자, 한번 다시 풀어볼게. x가 1을 향해 가. x 빼기 1 분의 xn제곱 빼기 4x 플러스 3이야.
내가 누구?
이 새끼가 얼마? 4다. 이걸 조립제법 풀려고 하면 n이 얼마인지를 모르는 상황에서 계산이 너무 개떡같이 나온다고. 맞아 안 맞아? 자, 일단 분모가 0을 향해 가 안 가?
맞아요. 가요.
분자도 1 넣었더니 0을 향해 가는 0분의 0꼴의 극한. 그리고 분자가 복잡해 안 복잡해?
복잡해요.
N 때문에 너무 이상하다. 그래서 그냥 극한으로 계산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이걸 뭐 하라고? Fx라고 가정을 하라고. 이해가죠? 그럼 f1이 얼마라고?
0.
0인 거니까 저 식이 limit x가 어디를 향해 갈 때? 1을 향해 갈 때 x-1 분의 fx 빼기 f1이 돼버린다. f1이 0이기 때문에 강제로 쳐박는 거야 그냥. 얘가 이 모양이 무슨 모양이야?
F prime 1.
f prime 1이야.
이게 4다.
이해가죠? 그게 그럼 4란 얘기고, 우린 얘를 뭐 할 거야 이제?
미분.
미분할 거라고.
뭐가 문제지? 나 뭔지 모르겠어.
미분하면 f prime x가 뭐가 만들어져? n 곱하기 x의 n 빼기 1제곱에 빼기 4가 남아 안 남아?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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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남아요.
남게 되는 거라고. 거기에 1을 대입하면 되는 거지. 1 대입하면 n 빼기 4가 돼서 그 새끼가 4가 되니 n은 얼마? 8이 만들어지는 얘들아.
어?
이해가요?
어?
근데 n마 1승은 왜 사라지는 거예요?
x 1 넣으면 1에 n 빼기 1제곱은 1 아니야 그냥?
근데 n이 1이면 어떡해요?
n이 왜 1이야?
선생님 방금 n에다가 1을 대입하셨잖아요.
만약에
x에다 1 대입했지 n에다 1 대입한 게 아니라. <laughs> 진짜.
<laughs> 그렇구만요.
아이고 진짜 이 자식들.
아이고.
사실
그 다음에 유형 35로도 갑니다.
31만
아, 온몸이 아프다. 나중에 이해되고 있는 건가?
아프지 마세요.
있어요.
다음 이해돼요?
너무 피곤하네 정말.
오늘 수업 여기까지만 할까요?
오늘까지만 할래 너?
아니요. 저는 이 바른길 수학을 이렇게 세울
이미 일어나 있어.
서정길 선생님의 장남.
장남이 아니라 차남.
차남이에요?
<laughs> 둘째 닮았잖아.
아, 그죠.
아, 네가 그 둘을 제끼고 네가 장남을 할 거야.
그렇죠.
<laughs>
나이가 더 많으니까.
그치?
지워도 될까요?
네.
지웁니다.
와, 내 머리 장난이.
축하해.
그래서 집 놔준대.
축하해.
자, 20, 유형 35. 유형 35는 나머지 정리라고 기억나니 여러분?
그럼요.
나머지 정리 알지요.
알자마자 그냥.
그냥 그 QR, R, R, RX 막 이런 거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약간 Q랑 R이랑 싹 섞어가지고.
나머지 정리의 미분법 적용이야. 예를 들어서 25번 해볼게. X의 8제곱 플러스 ax의 4제곱 플러스 b가 x-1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대. 나눠 떨어지니까 이 새끼를 그냥 뭐 gx, qx라고 이렇게 놓을 수 있어 없어? 있지. 맞아 안 맞아? 그럼 얘가 미분 가능한 함수잖아.
네.
누가 봐도.
네. B가.
얘도 미분 가능한 함수잖아. 얘도 뭐 할 수밖에 없다? 미분 가능한 함수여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요?
예.
다항식인데 다항식으로 나오면 다항식이 남을 거니까. 여기까지 이해 갔어?
네.
우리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나머지 정리는 뭐야? 얘가 항등식이라는 거지. 맞아 안 맞아? 나머지 정리 핵심이 항등식 아니야? 항등식?
그럼요.
아무거나 대입해도 항상 성립해야 되는 거야. 맞아 안 맞아? 그리고 우리는 몫을 모른다고 생각한다면 몫을 모르니까 1학년 거만 나오면 우울해져.
맞아요.
저 옛날 수학만 나오면 못하겠어요.
그래서 qx를 날리기 위해서는 얘를 0을 만들어 버리는 거야. 그래서 x를 뭐 대입할 거야, 진영아?
1.
1을 대입할 거야. 1 대입하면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0이 만들어져 버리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죠? 이해가 가요?
0을 만들어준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가 0이 되는 값을 대입하면 된다고.
네.
항등식은 x에 어떤 값을 대입하더라도 항상 참이 되는 식을 항등식이라고 그래.
성립이 돼야 되니까.
여기까지 이해가지?
네.
예술.
그러면 지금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은 이걸 어떻게 푸느냐? 이 b를 없애서 강제로 인수분해를 해서 이렇게 푼다고. 근데 그 짓을 우리는 하지 않아도 된다. 미분을 배운 학생은 양변을 미분을 할 거야. 양변을 뭐 한다고?
2기분.
X에 대해 미분을 할 거라고. 오케이? X에 대해서 미분한다고. 우리가 얘가 항등식이면 뭐가 성립하느냐면 미분을 한 식도 똑같아야 된다. 알겠죠? Fx와 gx가 항등식이야. 방정식은 안 돼. Fx equal gx라고 식을 세웠어. 이게 방정식이 될 수도 있고 항등식이 될 수 있는 거잖아. 방정식은 뭐야? 그 등식이 성립하게 하는 해가 있을 거야.
X가 하나만. 하나. 아니.
항상 성립하는 건 아니라고. 그지? 근데 얘는 항등식이라는 조건을 줬다면 같은 식이야, 말 그대로. Fx와 gx는. 같은 식을 미분했으니 당연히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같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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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식을 미분했는데 미분한 식도 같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해가지?
그럼요.
항등식이라는 건 같은 식이라는 뜻이야. 쉽게 말해. 같은 식. 왼쪽과 오른쪽이 항등식. 항상 같다를 만족한다고. 이해가죠?
예서.
그러니 미분하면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 얼마야?
8x 7제곱 4ax 3제곱
8x의 7제곱. 얘 이제 우변도 미분을 할 거야. 곱의 미분법을 따라갈 거야. 그럼 앞에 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x 빼기 1
2에 x 빼기 1에 x 빼기 1을 미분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5 2.
해야 돼요.
해야지. 얘는 1이고 얘는 미분했다는 뜻이야.
예서.
곱하기 qx가 있는 거고, 그지?
예.
뒤에 거 미분하면 x-1의 제곱에 q prime x가 돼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갑니까?
네.
qx를 미분했다는 뜻인 거니까. 여기 x에 뭐 대입하는 거야? 다시 또 1 대입하는 거야. 얘는 1이야, 1. x 빼기 1을 미분했으니까 1. 1 대입하면 8 더하기 4a가 돼, 안 돼?
돼요.
되죠? 우변은 1 대입하면 0으로 날아가죠? 얘도 0 대입하면 날아가, 안 날아가?
2 나가요.
0이 돼버려.
어?
QX하고 Q prime을 몰라, 너. 왜? 얘를 항상 두 개 갖고 있잖아. 두 개 갖고 있으면 미분을 하면 한 개는 무조건 다 남는 거야, 한 개는. 한 개 이상은. 그래서 어차피 또 0으로 날아가. 그럼 A가 구해져, 안 구해져?
마이.
그러자요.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4다.
마사예요?
그 대입하면 B가 얼마? 3이 되는 거야.
왜 마사예요?
마 2구나.
그쵸.
미안해.
괜찮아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대입하면 1이잖아요?
네.
되겠어요?
냉.
정리해봐. 밑에 거 풀어봐.
하고 빠이빠이.
26번 빨리 풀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x 5제곱 플러스 x 제곱. 근데 이게 항등식인 거예요? 근데 그건 어떻게 알아요?
왼쪽을 뭐로 나누어서 몫과 나머지를 적어서 같은 식이라는 얘기잖아.
네.
너 7을 3으로 나눴어. 몫이 2고 나머지가 1이면 검산식 세우면 그게 항등식 아니야?
맞아요.
7을 3으로 나누면
7은 2 곱하기 3 더하기 1.
몫이 2고 나머지가 1 아니야?
네.
이걸 식을 세우면 3 곱하기 2 더하기 1이지 뭐. 왼쪽 오른쪽 같은 식인 거잖아.
오.
다음 식도 똑같은 거야.
근데 쟤는 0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선 나머지가 있어서 0이 안 나오는데 어떡해요?
어?
뭐라고?
저 식에서 0 만들라고 하셨잖아요. 얘는 나머지가 있어서 0을 못 만들어요.
아니, 나머지 얘가 0이었던 거고 얘는 나머지가 0이 아니야?
마이너스 8x.
8x 적어주면 되지.
예?
얘처럼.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계산해요? 저거를 첫 번째 거를 그냥 2를 대입하면 되나?
네, 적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X의 5제곱.
예.
아, 1학년 때 내용만 나오면 돼. X의 5제곱 더하기 ax의 제곱 더하기 b를 뭐로 나눴대?
X 마이너스 2에
x-2의 제곱으로 나누었어. 근데 몫이 뭔가 있겠지? 몫에 대한 저건 없으니까 qx라고 놔.
예술
나머지가 얼마라고? 빼기 8x라면 그럼 빼기 8x 적어주면 되잖아.
마이너스 8x.
더해주면. 얘처럼.
어?
검산식 아니야. 여기다 x에다 뭐 대입해? 2 대입하라고 첫 번째.
2 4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8.
32 더하기 4a 더하기 b가 0 날아가고 여기 2 대입하면 빼기 16을 만족할 거 아니야.
4a 플러스 b 마신데.
그럼 관계식 하나 나온 거지.
네.
아, 그럼 이제 미분해가지고
그리고 미분에
양변을
2 넣으라고요?
더해주고.
미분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이해 가죠?
네.
빨리 해봐.
잠깐만. 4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48.
근데 2를 대입하면은 16, 80 플러스 4a 마이너스 80 4a가
아.
A는 마이너스 22.
그럼 저거 미분 어떻게 하는 거야? 그 Q prime X라고 써야 되는 거예요?
x 5제곱 미분하면 5x 4제곱 ax제곱은
알아버렸다.
찾았다.
2ax b는 미분하면 없어지고.
알아버렸다.
이겁니다.
몰라. 일단 자, 앞에 거 미분하면 2 곱하기 x 마이너스 2에 qx가 남지, 그지?
네.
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의 prime.
제곱에 q prime x가 남았어.
아, Q prime. 네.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8이 됩니다.
아, 나왔다, 나.
쟤 다 지워지고 뒤에 것만 남잖아요. 그죠?
x에 2 대입하면 16 곱하기 5는 얼마야?
그럼 A다.
80.
80인가?
네.
아, 더워.
2에 4a 0, 0 날아가고 마이너스 8만 남는다.
마이너스 16
남아요?
얘는 마이너스 22.
아니에요?
왜 16이야?
마이너스 16. 8. 아, 마이너스 8이다. 네.
A는 마이너스 22가 남아 안 남아?
남아요.
대입하면 <clears throat> 마이너스 88.
B는 40.
32 빼면 얼마 남어? 56?
남아요.
빼기 56이 넘어가면 40 남네?
남아요.
돼요?
그럼 둘 더하면 18.
이해 가 안 가? 27번 빨리 풀어 또.
네. 네.
아이고.
Last.
Last.
Thank you very much.
이건 뭐지?
27번 풀면 끝.
그래프 갑자기 왜 나왔지?
이건 뭐?
9.
오케이.
오, GG.
왜 하나도 안 적었어?
네? 아니, 다시 풀려고요.
어, 이거
음.
나 저거 찍었나?
나중에 그때 뭐 선우가 다시 온다 그러고 하지 않았냐?
다시 오고 싶다고.
다시 오라 그래?
근데 저는 어차피 수학 안 할,
안 한다고 수학을?
그러지 않을까요?
근데 그러면 다시 시끄러워질 것 같아.
지금도 조용하진 않아.
그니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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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혼날 것 같아. 나쁘진 않아. 어떻게 하지? 선생님 이건 도저히 모르겠어.
와, 근데 전 알겠어요. 보인다, 보인다. 오케이, 됐어. 아, 뭔가 잘했는데.
포기야?
응. 아래 x가 마이너스 1일 때 r 값이 나온다.
자, 같이 풀자. 다항함수고, 다항함수니까 뭐가 가능해?
미분.
미분이 가능한 거고, 그죠?
네.
마이너스 1,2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다? 3이다. 이 뜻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얘가 얘를 만족한다며. 그럼 f 빼기 1은 얼마란 얘기야? 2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지. 얘가 여기 점이니까. 얘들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 다음에 접기는 누구야 이거? X가 마이너스 1에서의 미분계수가 접기가 돼야지.
아,
접선의 기울기가 2인 거잖아.
오, 맞아요.
맞아 안 맞아? 이거 해석돼?
그럼, 네.
그러면 이제 문제가 fx를 누구로 나눴어?
X 플러스 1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을 알아 몰라?
모르죠.
모르니까 qx라고 놓고 나머지를 rx라고 했대. 근데 얘가 몇 차로 나눴어? 2차로 나눴잖아. 나머지 몇 차 이하?
1차?
1차 이하.
그러니까 1차 이하니까 뭐라고 둬? ax 더하기 b라고 가져. 다 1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 나옵니다.
와, 어떡하지 저거?
여기까지 진영 이해돼?
예.
네가 왜 대답해? 진영이 대답해야지.
네.
이해가? 나경 이해가? 함이 돼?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뭐야 우리? x에다 뭐 대입해?
1.
마이너스 1 대입해.
마일. 네.
그럼 f 마이너스 1을 0으로 날아가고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남고, 근데 f 빼기 1이 얼마라고 했으니 2라는 조건인 거라고 저 새끼가 지금.
네.
이해 가야 안 가?
가이요.
두 번째 양변을 뭐 하면 돼? 이제 또 미분하면 되는 거야. X에 대해서 미분하면 f prime x가 곱의 미분을 따라가서 2 곱하기 x 플러스 1에 qx에 이해 가죠?
네. X
x 플러스 1의 제곱에 q prime x가 되고 ax 더하기 b를 미분하면 뭐가 돼? A가 남게 되는 거고, 여기에다가 x에다 이제 뭐 대입하면 마이를 대입하면 f prime 빼기 1이 0으로 날아가고 날아가고 a가 된다.
A. 우와. 마일. A가 3이네요.
근데 f prime 빼기 1이 얼마?
와.
3이라는 사실로부터 a가 3 대입하면 b값이 5가 된다.
와. 와.
이해돼?
대박.
돼요?
네.
제이요.
여기까지.
뭔가 아름답다. 안녕히 계세요.
쌤비도 숙제 있어.
예, 알겠습니다.
문자 잘 보고 숙제 갖고 와.
Let's go.